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땅 위의 인공태양을 실현하기 위해 한국을 포함하여 국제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ITER에 한국이 담당하고 있는 부품인 블랑켓 차폐블록을 개발했다는 소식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국내 연구진이 인공태양을 만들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프랑스에 건설 중인 국제핵융합실험로의 핵융합로를 보호할 방패의 첫 번째 블록을 완성했습니다. 칠 일 국가핵융합연구소는 국제공동연구 프로젝트인 국제핵융합실험로 건설을 위해 우리나라에서 담당하고 있는 핵심 부품 중 하나인 블랑켓 차폐블록의 초도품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ITER는 한국과 미국 등 칠 개국이 협력해 칠십구억 유로를 들여 프랑스 카다라슈에 오백 메가와트급 초전도 핵융합 실험로를 건설하는 프로젝트입니다. ITER 블랑켓 차폐블록은 초고온 플라즈마 및 핵융합 반응의 결과물인 중성자로부터 ITER 주요 장치를 보호하는 차폐 구조물로 일억 도 이상의 플라즈마가 만들어지는 진공용기 내벽을 둘러싸도록 퍼즐처럼 연결됩니다. ITER에는 총 사백사십 개의 차폐 블록이 설치되는데 이 중 한국이 담당하는 블록은 이백이십 개입니다. ITER 국제기구는 제작에 필요한 설계와 재질, 제작 기법, 실험 등 모든 과정에 까다로운 조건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우선 ITER에서 블랑켓 차폐블록 제작 용도로 선정한 특수 스테인리스 스틸을 개발했습니다. 차폐 블록의 형상은 안쪽은 플라즈마 형상을 고려하면서 바깥쪽은 진공용기를 연결할 수 있도록 모든 코일과 배관을 고려한 설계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연구진은 두꺼운 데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 특성상 자르기 어려운 차폐 블록을 복잡한 형상으로 정교하게 가공하는 기술도 개발했습니다. 특히 높이 일 미터, 폭 일 점 사 미터, 두께 영 점 사 미터 정도의 차폐 블록 하나에는 무려 이백이십 회가량의 드릴링을 통해 냉각수 통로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 원활한 냉각수의 흐름을 위해서 단 한 번의 드릴링만으로 일 점 사 미터 길이의 홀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관통시키는 것이 최대 과제였습니다. 이에 연구진은 국내 산업체와 협력하여 초기 수많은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마침내 최적의 가공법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블랑켓 차폐 블록은 모든 용접부를 완벽하게 검사할 수 있도록 개발된 비파괴 검사를 통과했습니다.
연구진은 세계 최초로 개발된 초대형 고온 헬륨 누설 시험 설비를 이용해 실제 ITER 운전 환경과 유사한 고온, 고진공 조건에서 성능 테스트를 마침으로써 모든 기술 요건을 충족하는 성능을 검증했습니다. 핵융합연 관계자는 국내 산업체와 협력해 여러 기술적 한계를 극복한 끝에 ITER 블랑켓 차폐블록의 개발에 성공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ITER 조달품 개발을 통해 미래 핵융합 상용화 기술 확보와 국내 산업체 역량 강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인공태양이 상용화되길 기대합니다.
이상 블랑켓 차폐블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